안녕하세요. 신앙이야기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신앙은 차원이 다른 삶을 살게 한다는 어, 제목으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적인, 그 올바른 신앙을 가지면 그 삶이 달라집니다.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예수를 무조건 믿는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삶의 차원이 다릅니다. 예수를 믿지 않거나 예수를 바르게 믿지 못한 경우에는 어떠한 현상이 생깁니까? 세상을 따라 살지요. 그것은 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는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지금 이렇게 이 말씀하셨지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예수를 믿지 않거나 예수를 바르게 못 믿으면 세상 풍조, 즉 세상이 원하고 세상이 눈에 보이는 것이 원하고 그것이 이끌어가는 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게 되면 차원이 다르지요. 어떤 차원이 다릅니까? 그것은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다르고 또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이 육신적인 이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것은 한 차원 다른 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세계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이 신앙적 삶이 틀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를 믿더라도 좀 바르게 믿고 예수 안에 산다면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됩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잘 산다. 그것은 잘 사는 거 아니에요. 돈 많이 가지고 부하여 그 부귀 영화를 누리는 사람들 보면은 야, 저 사람들은 참 잘 산다. 그거는 잘 사는 게 아니고 부하게 사는 거예요. 잘 산다는 것은 물질을 그 많이 가지고 있어야 잘 사는 거 아니에요. 물질이 있든 없든 예수 안에서 정말 내 마음이 평안을 얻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이 잘 사는 삶이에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 것을 따라서 재물을 찾고 돈을 찾고 그것 때문에 목숨까지 걸면서 난리를 치지요.
여러분들 왜 그래 사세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이제 예수를 믿고 정말 올바른 이 기쁨의 삶, 마음의 평안을 얻고 마음이 기쁜 삶을 한번 살아보세요. 저도 나름대로 과거에는 많이 가지고 흥청망청 세상의 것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때는 매일 부어라 마셔라, 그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없는 사람들은 이야, 잘 사는 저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잘 사는 삶 아니에요. 그래 사는 것은 바보 같은 삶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왜 바보 같은 삶이라 하느냐? 매일 죄악을 부어라 마셔라, 죄를 먹고 살았어요. 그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바보 같습니까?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모은 재물 가지고 부어라 마셔라, 흥청망청. 그게 잘 사는 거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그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 줄 알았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믿고 나니까 이야, 그것은 잘 사는 게 아니라 참 죄악된 삶을 살았구나. 왜? 하나님의 이 계시는 영적인 삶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이 육신적인 눈에 보이는 것만 찾아 살았으니까 육신적인 삶의 그 결국은 뭡니까? 그것은 다 멸망길이지요. 우리가 지금 보게 되면은 어, 로마서 말씀을 잠깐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로마서 팔 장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음, 팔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는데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건 뭐예요? 내 몸이 원하고 내 육신이 눈앞에서 보여지고 내가 마음이 원하고 내 육신이 원하고 부어라 마셔라 좋은 것 찾고 그런 사람들은 항상 그런 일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영을 따르는 게 성령을 따르게 되니까 영의 일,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는 죄를 다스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결국 내가 이 땅에 풍조를 따라서 사는 것은 결국 그것은 사망이다. 그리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기에서 생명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지요. 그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영생에 대해서 바르게 깨닫지 못하면 참 뭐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는 마찬가지죠. 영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에 잠시 후면은 내 육신의 이 옷을 벗어버리고 내 영혼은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사는, 그거는 뭐 몇십 년, 몇백 년 이런 게 아니라 영원히 살아가는 그 삶 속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것이지요. 그 영원한 삶 속에는 죄인도 들어가고 하나님이 택한 자들도 들어가지요. 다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하나님이 선택된 자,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원히 즐거운 삶을 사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 죄악 가운데 살던 사람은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에 가서 꺼지지 않는 불 속에서 영원히 고통을 듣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우나에 들어가서도 오 분, 십 분만 있으면 몸이 뜨거워서 힘들죠. 빨리 쫓아나가고 싶지요. 그런데 그보다 더 뜨거운 곳에서 한 시간, 두 시간도 아니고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영원히 그 불구덩 속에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를 믿고 차원이 다른 삶을 살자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면은 이 세상에 좋은 것을, 그것은 좋은 게 아니다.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서 눈에 보여주는 것이다. 아담 하와가 마귀에게 유혹되니까 늘 보던 선악과 나무가 그날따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큼 탐스럽더라. 그래서 따서 먹었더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살면은 나가도 이래 보면은 크게 갖고 싶은 거나 애착하는 게 잘 없죠. 그런데 그것도 내가 죄에 유혹되면 지나가다가 보는, 아, 저 옷이 아름답네, 저 자동차가 가지고 싶네, 더 큰 아파트가 필요한데, 아무리 더 큰 아파트 튼튼하게 지어놔도 내가 못 가져갑니다. 내 육신 아무리 건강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 육신은 이 땅에 벗어놓자마자 삼 일, 사 일만 되면 다 썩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몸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을 시킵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내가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갈 수도 없고 굴복하지 않고 또 할 수도 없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예수를 믿어도 바르게 믿자는 것이죠. 저는 주장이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바르게 믿자. 바르게 믿는다는 건 어떤 거예요? 항상 하나님과 교통교제를 이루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 우리는 순종하는 삶을 살자는 것이죠. 그렇지 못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늘 썩어 없어지고 잠시 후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거기에 목숨 걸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서 그렇게 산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항상 기쁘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즐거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 정말 이것이 행복인가? 그것이 느껴지는 것이 바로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그것이 느껴집니다. 돈하고 상관없습니다. 내가 많이 가져야 뭐 행복을 느낍니까? 예수 믿는 데는 돈하고 상관없어요. 어떤 분들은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으려 해도 돈이 있어야 되던데요. 그것은 그 교회에서 목사들이 잘못 가르친 거죠. 예수 믿는데 왜 돈 들어갑니까? 내 형편대로 예수 믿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라는 것을 바르게 가지게 되면은 정말 이 삶이 차원이 다른 삶을 살게 된다. 예수를 바르게 믿지 못하면 세상 마귀가 유혹하는 그 삶 속에서 종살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귀가 유혹하는 대로 끌려다니죠. 그러나 예수를 바르게 믿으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고 나를 위하여 죽었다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동행하는 삶을 사는데 어느 것이 더 기쁩니까? 저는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는 예수를 아주 핍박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보니까 너무나 감사해서 울며 다녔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한 적이 있지요. 왜 이제 나를 불러주시냐고. 이렇게 좋은 거 진작 좀 불러주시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적 삶이라는 것은 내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면은 삶이 차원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것을 쉽게 그 이해가 가도록 비교를 하자면은 거지와 왕과의 삶, 거지의 삶이 다르고 왕의 삶이 다르죠. 차원이 다르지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바르게 믿는 삶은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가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를 믿지 못하고 사는 삶, 또 예수를 믿어도 바르게 믿지 못하는 삶은 거지 같은 삶이라고 표현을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이 신앙적인 삶 가운데서 바르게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누려주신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